예, 안녕하세요. 노기입니다. 예, 오늘은 신전 탐색 액션 어드벤처 팬텀 어비스 정식 릴리스일이 결정됐습니다. Team WIBY는 2021년 6월부터 조기 액세스를 실시하고 있었던 스팀에서 매우 긍정적인 게임으로 알려진 신전 탐색 액션 게임 팬텀 어비스의 공식 출시일이 현지 시간으로 1월 25일로 결정됐다고 발표했습니다. 본작은 거룩한 relic을 얻기 위해서 자동으로 생성된 함정투성이의 신전을 탐험하는 게임입니다. 성스러운 유물을 얻기까지 많은 함정을 헤쳐나가야 하며 가디언들의 공격도 피해야만 합니다. 각 신전에 도전할 수 있는 기회는 한 번뿐이라는 것과 비동기형 멀티플레이로 보물을 입수할 수 있는 것은 세계에서 혼자뿐이라는 것이 큰 특징입니다. 비동기형 멀티플레이라는 것은 망령들의 성공과 실패를 보며 그들이 도달한 지점까지 나아갈 힌트를 발견할 수 있는 것입니다. 흔히 생각하면 다크소울 생각하면 됩니다. 예. 같은 신전에서 도전한 최대 20명의 망령들의 실패를 보고 배워서 앞으로 나가야만 합니다. 이번 버전 1.0의 주요 변경사항으로는 어드벤처 모드에 Overhaul Adventure가 있습니다. 모드가 overhaul되어 플레이어는 탐색할 성전을 선택할 수 있게 됩니다. 각 성전에서는 특정 함정이나 유물, 극복해야 할 일련의 도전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어비스 모드가 제공됩니다. 지금까지 클래식 모드라고 불리던 본작의 핵심이 되는 모드로서 플레이어는 성전에 들어가 4개의 area를 모두 탐색해 마지막으로 유물을 회수하게 됩니다. 각 성전을 클리어할 수 있는 것은 한 명뿐이고 그렇기 때문에 시간과 스킬 사용이 매우 중요하게 됩니다. 팬텀 어비스 같은 경우는 지금 스팀과 험블스토어, 엑스박스 시리즈 X 용으로 조기 액세스 되고 있습니다. 지금 25일부터 이제 정식 배포가 실시되기 때문에 많은 분들, 지금까지 좋은 평가를 내리셨던 많은 분들이 도전에 참가하리라 봅니다.
난이도가 상당히 있지만 도전하는 재미가 있는 게임으로 지금까지 Steam으로도 굉장히 긍정적으로 평가가 있었기 때문에 재밌게 즐기실 수 있으리라 봅니다. 예. 1월 25일 날 관심 있는 분은 한번 접속해 보시기 바랍니다.